재활용해도
오늘 다시 꾸따로 왔습니다. 여기는 꾸따 비치워크 뭐야? 쇼핑센터야?
어.
비치워크 쇼핑센터 뒤에 있는 알로프트
그네놨어? 아까 저기 생각나.
호텔입니다. 4성급인데 좋아요. 일단 깔끔합니다. 일단 수건도 좋아요.
그 수건이 좋아요.
Hungry 여기 메뉴도 있고요. 깨끗해, 깨끗해. 오, 깨끗해. 3명 자는 방이어서 수건, 오, 여기 뭔가 그려져 있고. 네. 오, 상당히 깨끗해요. 상당히 이 비데는 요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레버를 누르면 비데가 됩니다. 근데 잘 안 쓰죠, 우리나라 사람들. 또 샤워기는, 아씨. 샤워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필터를 갈 수가 있게 돼 있고요. 냉장고가 있는데 여기 물도 좀 많이 넣어놨어요. 우리가 3명이라 그래서 그런지 6개를 넣어놨네요. 이 과자하고 이거는 공짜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생각했을 때는. 근데 여기 주위가 좀 냉동실이 없어. 냉동실이 없다는 거. 그리고 코드가 있고, 여기가 1층인데 이렇게 딱 침대가 이렇게 두 개가 딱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둘이 자기엔 좁고 혼자 자기엔 넓습니다.
비 여기서 떨어질 수 없어.
여기가 바깥에 쭉 정원view, garden view라 그래가지고,
제발 비 오나 봐. 여기만 물이 왜 계속 떨어지지? 이쪽은 안 오는데 이쪽만 계속.
비가
비가 여기만 올 수 있어?
어떻게 여기만 오지? 뭐 만화 영화 찍어?
몰라. 근데 물이 막 떨어졌다가 안 떨어져.
응. 그래.
근데 이렇게 흩날리는 거 이거 비 아니면 뭐야?
아무튼 여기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그네가 있고 식탁이 있고 재떨이가 있어요.
모르겠는데?
흡연자들한테는 좋겠지만 저는 비흡연자니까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근데 여기 단점이 도마뱀이 들어올 것 같은 문장. 아씨, 또 못 떨어지네. 내가 봤을 때는 저 물 뿌리는 거에서 물 떨어지는 것 같아. 전화 오고 이것도 갖다 주고 이렇게 편지 써가지고 갖다 주고.
내가 먹었는데 찍었네.
괜찮아.
이거는 발리 지도인데 이 자식이 망쳐놨어요 지금. 여기는 블루핀이라는 레스토랑입니다. 테판야끼 집이었고.
싸네. Fresh juice
You order one couple set A and two sambal bajak and one cook and one spicy pork ramen, yeah? And the coke zero or normal?
오리지널.
아, 너무 어지러워. 서비스래.
먹으면
Excuse me, ma'am.
Adik namanya siapa? Siapa? Oh, Rafael. Kamu? Apa ya? Oh. Dia dari mana? Saya Komang.
그거? 푸딩이야?
Excuse me. Sorry, hello. Hello. What's your name?
You.
Oh,
알리.
I'm Komang. Ya. Ready, Pak ya? Ready?
저기 밑에 고기 같은 거 들었어.
Kamu mau coba?
자완무시.
Bayar ya?
Mundur.
Bayar ya?
Gak usah segitu kali.
Excuse me? Oh. Oh, you sharing? See?
A few moments later.
나 원래 우리만 보는 건데 우리 덕분에 쟤네가 보는 거지. 야, 이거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 영훈아, 슬로우 모션.
난 없는데?
저 애기들 좀 나눠주신다고 다 못 먹을 거야.
우리 너무 못 먹었는데 방에 나눠줘도 될 것 같아. 손 대지 말고.
아, 이거 못 먹는데. Excuse me? Sharing. Child. Children. Share, share. 뭘 해도 재밌는 그게 없어. 막 그 워터피아 갔을 때, 맨 처음에 워터피아 갔을 때 막 자지러지게 웃는 웃음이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네.
난 23살이니까.
아니 막 거기 그 물 스노클링 하면 좋아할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좋아해.
좋았어. 근데 얜 최고로 좋은 거야. 근데 좀 힘들긴 했지.
아, 힘들지.
내가 그래서 물어봤잖아. 너 친구랑 오면 다시 올 거냐고.
물은 안 먹었어? 이게 파도가 자꾸 치니까. 여기 뭘 이거 줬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사람이 무지 많네. 여기가 뭐라고? 알라사르?
알았어.
입장료를 5만 루피아를 내면 이렇게 띠를 줘요. 근데 이 띠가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입장을 합니다. 뭐 가방 검사하네요. 물도 가져가면 안 되고 뭐 텀블러도 안 되고 다 뺏기나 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와, 들어오는 것도 이렇게 티켓 끊고 짐 검사하고 내고.
들어가는 것도 힘드네요. 그래서 여기를
응.
그 오픈런 한다고 얘기를 하나 봐, 사람들이.
아, 왜?
좋은 자리 잡으려고?
아, 뭐 하루 종일 놀 거면 그러겠죠. 잠깐 우리는 그냥, 그러니까 뭐 사진 찍는 거에 한참 뭐.
사진 찍고 막 이런 거. 일단 크레타의 우붓 쪽으로 가봅시다. 여기 이렇게 커피 투어, glass floor, shop, activity, swing, sky bike, fly box 이렇게 있어요.
여길 먼저 갔다가 일로 와?
어디부터? 여기 먼저 가지 뭐. 여기가 나가는 곳이네. 우리 밥을 먼저 먹고 와야 되지 않을까?
A few moments later.
야, 여기 그냥 돌아만 다녀도 힘들겠다, 그지?
응.
<laughs> 너무 크고 넓어서.
저쪽에 저 사람들이 어마어마해요.
여긴 포토존입니다. 이렇게 곳곳에 포토존이 세워져 있네요.
On y va? Zach?
스윙이 한 3, 4, 5개 있고
Le chemin, il passe par là, Zach, non? Regarde, par là. Par là, là, tu peux pas.
이런 곳이네요. 뉴질랜드에서도 3번이나 건너놓고 왜, 야, 여기가 무섭겠냐? 뉴질랜드가 무섭겠냐? 오, 이상한 무서운 동굴로 들어갑니다. 나 이런 거 정말 싫어하는데.
와, 무슨 예원아 거기 있어봐. 일로 와.
곳곳에 photo spot이 있는데 사람들이 있어요. 좀 지금 이제 오후가 돼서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고, 아까 되게 많았어요. 근데 또 동굴입니다. 또 동굴.
못 들어가 있어?
뭔데? 아무도 안 보여. 가봐 한번. 어우씨. 여기 어디? 어? 수영장인데요. 아, 수영장 들어가고 싶네. 너무 더워서. 와, 저기 걸어 올라가는 게 진짜 더,
올라가기가 참 무섭긴 한데.
야, 씨, 다. 와, 날씨가 더워. 시원하고 더운 거. 이거 뭐지? 습한 건가? 크레타야 우붓은 진짜 정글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네.
자, 여기서 여운이랑 나랑 사진 한 장 찍어줘.
아, 그치요. 알겠습니다. 또 구도를 잡아주셨네. 됐어. 하, 힘드네. 5,000원 내고 극기 훈련하러 오는데.
아야야.
아, 힘들어, 씨. 다 힘들어, 다 힘들어. 아, 우.
사진 찍긴 좋은데, 이렇게 나처럼 걷는 거 올라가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 오지 마세요. 진짜 힘드네. 여기가 풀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자리도 없고.
Yeah, in other words, it's a lot of chilling.
Yeah. Oh,
좋네요. 아니, 나가는 것도 이렇게 산을 타네 나가는 거야. 와, 씨. 아무튼 개 힘듭니다. 밑에까지 내려갔다 올라 그러면 너무 힘들고, 씨, 뭐 수영장은 그래 뭐 올 수 있는데, 저 논을 구경하는 거는 좀 생각 좀 해보십시오. 가지고 이렇게 차가 오네요.
근데 이거 그냥 그거 아닐 것 같은데.
그냥 갖고 가세요 다들. 지금 왕궁에 와서 왕궁을 슬쩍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죠.
A few moments later.
여기는 우붓 재래시장. 재래시장 가는 길입니다. 우붓은 날씨가 좀 선선합니다. Hello. 우붓은 이렇게 좀 고지대여서 귀가 좀 멍멍한 게 좀 있어요. 네. 동네가 old하고 비교적 깨끗하긴 해요. 길거리가 그렇게 뭐 지저분하진 않고. 난 짝퉁샵이 없는 줄 알았는데 짝퉁샵이 있네. 짝퉁샵이 다 있네요. 감성적인 샵들도 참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좀 선선해서 좋아요. 근데 아까 거기 크레타야 우붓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Monkey Forest. 네, 아직까지 monkey는 안 보입니다. 여기서 이 간판에서 좀 더 내려가야 된대요.
어? Close래, close.
어?
Close래. 내일 오래.
아, 끝났대요.
What time do you open?
아, 끝났네.
And you close?
아, 5시에 닫는데요, 5시에. 아씨. 안타깝습니다. 돌아가야 되네요.